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지금은 안 그러지만 어머니 말에 의하면 저희 집이 제사를 일 년에 열 번도 넘게 지내는 집이었다고 해요. 아버지가 육남매 중 막내예요. 위로 아버지랑 열두 살 차이 나시는 큰아버지 계시고 아래로 고모만 네 명 있어요. 듣기에는 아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다가 그렇게 되셨다고는 하는데 그때야 아들을 워낙에 귀하게 여기던 세대라고 하니 위로 쭈루루 고모가 네 명 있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어머니 말로는 원래는 저희 제사가 이렇지 않았다고 해요. 제사가 이렇게 된 데에는 아버지 덕이 컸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 어렸을 적에는 할머니가 제사 때문에 엄청 고생하셨고 그 고생은 대를 이어 큰어머니한테까지 내려오게 되었대요. 아버지는 큰어머니 고생하시는 거 보고 안 그래도 이 집안 막내인데 막내 며느리 들어오면 아주 죽어나겠구나 생각해서 원래 결혼조차 생각도 안 하셨다고 해요. 적어도 자기만 결혼 안 하면 대한민국 아무런 죄도 없는 한 여자의 인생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며. 그런데 아버지가 어머니 만나자마자 이 여자랑 결혼 안 하면 내가 평생을 두고 후회하겠구나 싶어서 청혼을 하게 되었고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큰아버지가 장손이라 할머니 모시고 살면서 제사를 다 준비하셨으니 아버지가 걱정하셨던 만큼 어머니가 고생할 일은 없었다고 해요. 어머니도 일 년에 열 번이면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제사가 있던 거니 조금 부담스럽기는 했어도 큰어머니 도와서 그 정도 준비하는 건 문제도 없겠다고요. 그런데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큰어머니께서 큰아버지한테 제사 좀 줄이자고 간곡하게 부탁을 했는데 큰아버지가 이 여편네가 뭔 소리를 하는 거냐고 하면서 주먹을 휘둘렀다고 합니다. 큰어머니는 그 길로 홧김에 애들 두고 집을 나가셨다고 하고요. 큰아버지는 노발대발하면서 큰어머니 돌아와도 안 받아줄 거라고 호언장담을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큰아버지 딴에는 애들이 집에 있으니 큰어머니가 금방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런데 큰어머니 집 나가 계셨던 게 이틀 삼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넘어버리니 큰아버지 혼자 애들 챙기느라 아주 고생을 했나 봅니다. 혼자서는 밥도 할 줄 모르셨어서 저희 어머니 불러서 애들 밥 좀 차려달라고 부탁까지 하고 그랬다네요. 막상 큰어머니가 그렇게 세게 나오니 큰아버지도 큰어머니 조건을 어느 정도 맞춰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제사를 줄이자고 했는데 제사를 줄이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아들인 저희 아버지한테 제사를 떠넘겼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가서 도와드리는 건 할 수 있는데 제사 가져오면 못한다 하시며 저희 집도 난리가 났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버지가 다 생각이 있어서 제사 받아온다고 한 거라고 자기만 믿어달라고 해서 어머니도 아버지만 믿고 아버지 뜻에 따르기로 하셨답니다. 제사 당일날 가족들이 모였는데 제사상에 올라간 거라곤 차하고 다과 몇 개. 심지어 올라간 과일마저도 아, 아버지가 준비하고 계셨고요. 큰아버지는 조상님 드릴 건데 제사상이 이게 뭐냐며 곧바로 아버지 멱살을 잡으셨고, 아버지는 큰아버지 뿌리치면서 거 어차피 집구석에 여자도 없으면 지내지도 않을 제사 가지고 뭘 그렇게 열을 내냐고 한마디 했다고 해요. 형수님 집 나가게 하는 것도 모자라서 내 마누라까지 집 나가게 만들려고 하냐고. 그래서 내 아내가 집 나가면 제사는 뭐 누나들이 할 거냐, 아니면 장손인 형님이 다시 가져가서 형님 혼자 준비할 거냐 따졌다고 합니다. 큰아버지도 고모들도 아버지 말에 아무 대답도 못하고 있다가 그래도 제사상이 이렇게 볼품이 없어서 조상님 볼 면목이 없지 않느냐고 하는 말에 아버지는 그래서 그동안 조상님 잘 모셔가지고 덕본 거 있냐고 따졌다네요. 애초에 남의 집 사람들한테 시댁 귀신 모시게 하는 것부터가 문제 아니냐고, 후손들이 자꾸 남의 집 사람들한테 제사상 차리게 하니까 조상님이 노하셔서 형수님 집 나가게 만든 거 아니겠냐고. 아버지께서는 큰아버지한테 내가 제사 가져갈 테니 자기가 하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들면 도로 가져가시라 했답니다. 그리고 도로 가져가는 순간부터는 아버지는 더 이상 조상님 덕볼 생각 없으니 그거 뭐 좋은 거라고 형님들 누님들 열심히 제사 지내서 내 앞으로 들어올 덕까지 나눠 가지시라고 했다네요. 막상 제사 가져가라니 나서서 가져가겠다는 사람들 한 명 없었고, 아버지는 기세를 몰아서 일 년에 열 번씩 있는 제사도 조상님 피곤하게 일 년에 열 번씩이나 오고 가게 만드냐고 하면서 그냥 일 년에 한 번 추석이든 설날이든 정해서 딱 한 번만 하기로 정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남의 집 자식들한테 조상님 밥상 차리게 하지 말고 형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하자고 해서 그 뒤로부터는 큰아버지랑 아버지가 제사상 차리게 되었다 하고요. 간소화해서 상차림도 다과 몇 개만 해서 끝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식들 어느 정도 다 크고부터는 각자 집에서 돈 걷어서 맛있는 거 한 상상다리 휘도록 사서 차려놓고 잔치마냥 먹었어요. 조상님들도 오셔서 후손들 이렇게 돈 잘 벌어서 맛있는 거 돈 주고 사 먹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조상님들도 와, 우리 후손들이 우리 같은 좋은 조상들 둔 덕분에 돈도 잘 벌고 아주 호강하고 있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라고, 괜히 조상님들 오셔가지고 며느리들 고생하는 거 보고 형제들 제사 때문에 싸우고 있는 거 백날 봐봐야 뭐가 좋겠냐고 하셨다네요.
그렇게 일 년에 한 번 제사 지내고 끝내게 되었어요. 큰어머니는 그때부터 저희 집에 엄청 잘하셨다고 하고 언니 오빠들 다 결혼하고 나서는 큰어머니한테 제사 안 지낸다고 손찌검하시던 큰아버지, 이제는 황혼이혼 당할까봐 찍소리도 못하고 이제는 집에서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제 이야기 하려다가 뭔 이야기가 여기까지 왔나 싶은데 아무튼 이제 저도 결혼을 생각할 나이가 되었기도 하고 결혼을 하기로 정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연애한 기간도 오래되었고 남자친구가 저보다 다섯 살 연상으로 결혼을 생각해야 할 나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지요. 결혼 허락까지는 아니지만 저희 부모님한테 벌써 인사도 시켰고요. 그런데 지난 추석 연휴가 다가올 때쯤에 남자친구가 저한테 추석 당일날 시간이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말씀드린 대로 저희 가족들은 추석에 딱 한 번 제사를 올리고 온 가족 모여가지고 돈 걷어서 맛있는 거 사 먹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 식사 자리 빠지는 거야 어려운 일은 아니었지만 연휴라서 쉬는 날도 많은데 왜 굳이 추석 당일에 만나려고 하는가 싶었어요. 남자친구는 저한테 다른 게 아니고 자기도 슬슬 저를 자기 가족들한테 인사시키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추석날이 좋은 게 자기 집이 큰 집이라서 친척들도 다 와 있고 하니 가족들 전부 다 모여 있을 때 한 번에 인사를 시키면 시간도 절약되고 좋지 않겠냐 하는 거예요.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하지만 결혼도 안 했는데 명절 당일날에 인사드리러 가는 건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절했어요. 왜 안 되냐는 식으로 꼬치꼬치 묻길래 남자친구한테는 그냥 그날 제사도 있고 해서 좀 곤란할 것 같다고 대충 둘러댔습니다. 그 말에 남자친구는 너네 집도 제사 지내? 하면서 우리 집도 제사 지내는데 하는 겁니다. 그땐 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신경 쓸 겨를도 없었어요. 아무튼 그때는 내가 안 된다고 말하고 그냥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때 인사드리는 걸로 하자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가 끝나고 한 달 정도 지난 십일월 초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가 언제쯤 시간이 되냐면서 물어보는데 그날이 목요일이었습니다. 하고 많은 날들 중에 왜 평일에 보려고 하냐고 그 주 주말로 하자고 했어요. 회사도 나가고 해야 하는데 평일에 인사드리러 가자는 건 퇴근 후에 일터에서 쌓인 피로가 절정일 때 완전 지쳐있는 상태에서 인사를 드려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남자친구는 왜 일을 할 생각을 하냐고 연차 써서 시간을 내는 게 당연하지 않냐는 거예요.
남자친구한테 서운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굳이 휴가까지 써가면서 인사를 드려야 할 이유를 못 느끼겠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더군다나 목요일이면 하루만 더 지나면 바로 주말인데 더더욱이 그렇게 해야 할 필요를 못 느꼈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주말에 출근하는 분들도 아니실 테고 그 주 주말에 선약이 있다면 한 주 더 있다가 찾아가도 되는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게 아니라고 목요일이 가장 인사드리기 좋은 날이라서 그날로 하자고 하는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는데 좋은 날이 있고 나쁜 날이 따로 있냐, 무슨 차이냐 물어봤더니 그날이 자기 집 제사랍니다. 그날 또 친척들이 전부 다 자기 집으로 모일 테니 그때 인사드리면 저한테도 편할 거라는 거예요. 왜 자꾸 친척들한테까지 나를 인사 못 시켜서 안달이냐고 그냥 주말에 부모님들께나 인사드리고 말겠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어차피 우리가 진짜로 결혼하게 되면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인사드려야 되지 않냐고 지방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니 이게 다 자기가 저를 배려하세 제가 편하자고 그렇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암만 설득해도 그렇게 하기도 싫었고 결혼하면 결혼식 때 다 뵙게 될 텐데 뭐하러 결혼 전부터 지방까지 내려가 인사를 드리자고 하는 거냐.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저희 부모님이 이 이야기를 듣더니 크게 말씀은 안 하셨지만 남자친구 집도 남자친구 집안만의 가풍이 있을 텐데 우리 집이 안 그런다고 해서 우리 집이 맞고 그 집이 틀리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조심하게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좀 이기적이었던 건가 싶기도 하고 어머니 말씀에 가고 안 가고는 제가 정할 일이지만 어차피 제사가 자주 있는 집이라면 그날 인사드리러 다녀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안 분위기도 엿볼 수 있고 지금 남자친구만 봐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하시면서요. 어머니 말씀을 들으니 그것도 맞는 말이다 싶었고 어차피 남자친구가 저러는 걸로 봐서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고 가기 시작하면 남자친구가 아니라 남자친구 부모님 선에서 제가 친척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오라는 말을 듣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 생각대로 한 번에 모두 계실 때 인사를 드리면 오히려 나중에도 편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연락해서 그날 찾아뵙겠다 말 전하고 회사에도 월차 신청을 해 미리 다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그날에 찾아뵙겠다 하니 남자친구는 벌써부터 신이 나서 싱글벙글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부모님 댁에 오후 두 시쯤 해서 도착을 했어요. 원래 오기로 한 시간보다 살짝 이른 시간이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한 이십 분 정도 일찍 도착한 거였는데 남자친구 집 초인종을 누르니까 집에 여자들밖에 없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어딜 갔나 싶어서 물어보니 남자들은 점심 식사 끝나고 당구장에 당구 한 게임 치러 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집안에서는 집안 여자들이 다 제사 음식 준비하느라고 한참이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별 생각은 없었고 나 불러놓고서는 연락도 안 되고 친척들하고 당구장 가서 놀고 있는 남자친구한테만 화가 조금 나 있는 상태였어요. 적어도 나 오는 거 알고 있었으니 자기만큼은 친척들 따라 나가지 말고 집안에 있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뭐 제사 있는 집 찾아오는데 옷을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냐고 하시는 겁니다. 한 손에는 대충 개어져 있는 앞치마가 들려 있었고요. 그때 느낌이 쎄하게 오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을 건지 너무 눈에 선해서 어머님한테 남자친구 오거든 밖에서 만나서 들어오겠다고 말하고 후다닥 밖으로 나왔어요. 밖에 나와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하는데 친척들하고 얼마나 사이가 좋아서 얼마나 신나게 노는 건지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이건 뭐 더 볼 게 있겠나 싶어서 그냥 돌아가야겠다 하고 지하철역 쪽으로 다시 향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저 멀리서 제 이름 부르면서 뛰어오더군요. 아마 친척들하고 놀러 갔다는 당구장 방향하고 제가 가는 방향이 같았나 봐요. 저보고 여기까지 와서 가기는 어딜 가냐고 붙잡더라고요. 남자친구 혼자만 나온 걸 보니 아무래도 어머님한테 연락받고 저 데리고 들어오라는 명령을 받았는지 부랴부랴 저를 데리고 들어가려고 급하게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내 연락은 죽어도 안 받더니 어머니 연락은 어떻게 받고 쏜살같이 뛰쳐나온 거고요. 재수없게 집에 돌아가는 상황에서 남자친구를 딱 마주쳐버린 겁니다. 남자친구한테 너는 여자친구 집에 인사시킨다고 하더니 친척들 쫓아나가서 놀 생각이 드냐고 한마디 따졌습니다. 너네 어머니는 나 보자마자 이름도 안 물어보고 복장 지적하더니 앞치마를 건네주시더라 따졌어요. 남자친구는 사과는 못할 망정 저한테 되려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너네 집도 제사 지낸다면서 뭘 다 알면서 그러냐고 하더군요. 자기 올 때까지 엄마랑 형수님들 도와서 제사 음식 준비하는 거 도와주면 미리 이쁨도 받고 얼마나 좋냐고 하는 거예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한테 앞치마 건네줄 것처럼 했을 때부터 이미 긴가민가 했는데 일 시키려고 붙잡으려 쫓아온 남자친구가 저를 따라와서 한다는 말이 고작 그딴 소리니 어이가 없었어요. 오히려 남자친구를 길에서 맞닥뜨리지 않았더라면 그냥 그 길로 집에 돌아가고 그날 저녁에 전화로 결혼은 무슨 이 연애부터가 쫑이다 이 자식아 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재수없게 마주쳐서 이런 소리 듣고 있으니 그냥 넘어가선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져주는 척 알겠다고 말하고 남자친구 부모님 댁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를 끌고 들어오니 남자친구 어머니도 조금 흡족한 표정을 보였어요. 저 혼자 생각이지만 그 표정이 마치 그래도 내 아들 말은 잘 듣는구나 안심이다 하는 표정처럼 보였습니다.
여전히 제 이름은 안 물어보시고 앞치마부터 건네주는 거 보니 딱 봐도 인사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애초에 결혼하기 전부터 얼마나 군소리 없이 일 잘하는 며느리 후보인지 그거부터 확인해보려고 일부러 제사 지내는 날에 맞춰서 날을 잡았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들더군요. 외투 벗어두고 앞치마 고쳐 입고 나오니 제가 도착하기로 한 시간쯤 돼서 집안 남자들도 돌아왔어요. 주방에 신문지 잔뜩 깔아놓고 여자들 일하고 있는데 남자들은 거들떠도 안 보고 시끌시끌 티비 앞에 상 펴놓고 둘러앉아서는 제사 음식 해놓은 거랑 해서 술상 좀 내오라고 시키는 거예요. 아침부터 음식 준비한다고 지쳐있는 형수님들 얼굴 표정이 어두워지는 게 기껏 음식 해놨더니 제사 시작하기 전부터 전 부쳐놓은 거 거덜내려고 저러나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큰 접시에 이것저것 담아주신 거 제가 거실에 펴놓은 술상 위에 가져다주면서 남자친구 아버지한테 이 집은 여자들만 음식 준비하는가 봐요 하고 물었어요. 남자친구 아버님이 저를 보더니 얘가 뭔 소리를 하는 거래? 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버님이 너네 집은 그럼 남자들이 음식 준비를 하느냐고 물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버지한테 들은 대로 그대로 말해줬습니다. 원래 옛날에 보고 배운 거 없는 상놈들이 돈 주고 족보 사가지고 양반 따라한답시고 상다리 휘어지게 차리던 문화가 정착이 돼서 그런 거라고. 우리 집은 남자들이 제사상 준비하고 음식도 과일 몇 개만 올리고 끝낸다고 대답해주고 자리로 돌아갔어요. 아버님이 소리 빡 지르면서 저를 쫓아오더라고요. 너 지금 우리 집을 상놈집이라고 한 거냐고 노발대발 날뛰기 시작했지요. 아버님한테 제가 언제 이 집안이 상놈집이라고 했냐고 말이 그렇다는 거죠 하고 말았어요. 제 반응에 남자친구 아버님이 더 길길이 날뛰면서 상놈집은 너네 집이겠지 하면서 대대로 모실 조상이 없으니까 그렇게 음식 대충 차려놓고 하는 거 아니겠냐며 성질을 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앉은 상태로 아버님 노려보면서 딱 한마디 더 했어요. 모르긴 몰라도 아직 결혼 약속도 안 한 아들 남자친구 불러서 자기네 집 제사 음식 하라고 하는 집 구석이 양반집처럼 보이지는 않는다고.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데 혹시 이 집이 진짜로 어디서 족보 사와서 양반 흉내내는 상놈 집안이었냐고 했습니다. 원래 이 집 식구도 아닌 여자들만 준비하는데 어디 조상님이 남의 집 사람들한테 음식 대접받아서 기뻐하시겠냐고? 다른 남자분들도 거기서 해놓은 음식 집어먹으면서 놀고만 있을 게 아니라 다 같이 와서 음식 준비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앞치마 벗어던지고 제사 잘 지낸다길래 유서 깊은 양반 가문인 줄 알았더니 아닌 것 같다고 우리 집하고 수준 차이 나가지고 결혼 못하겠다고 말하고 그 집에서 뛰쳐나왔어요. 남자친구가 쫓아나와서 어른들 앞에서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결혼 전에 일 시키려고 부른 거 사과하는 게 아니라 자기 체면 찾고 있길래 체면 찾는 거 보니 양반은 맞는 것 같다고. 그런데 나는 너네 집의 며느리로 잘 융화가 될 것 같지가 않으니 그냥 이쯤에서 내가 빠져주는 거라 말하고 앞으로 너 대신에 너네 조상님 잘 모셔줄 여자 찾아서 결혼하라고 말하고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이 이야기를 하고 아버지께 조금 혼나기는 했어요. 엄연히 집마다 가풍이 다르고 하는 방식이 다른데 남의 집에 가서 왜 행패를 부리고 왔냐고요. 그 부분에서 혼나기는 했지만 더 긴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고 남자친구랑 쪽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잘 선택했다고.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먹어 보기도 전에 똥인 거 알았는데 바보같이 미련 안 갖고 단칼에 잘라내고 왔다고 하면서요. 어머니가 그렇게 되는 꼴 보기 싫어서 집안 제사까지 뒤집어 엎었는데 내 딸이 남의 집 가서 그러고 있는 꼴 보면 당신 속이 뒤집어졌을 거라고 하시면서요. 어차피 결혼 준비 시작한 것도 아니었으니 파혼하는 것도 아니고 아쉬울 것도 없었어요. 남자친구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온 가족들 다 모인 자리에서 제가 아주 판을 깨는 것도 모자라 깽판을 치고 왔으니 저한테 질척거리지 않고 단번에 연락 딱 끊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너 때문에 집안꼴이 아주 엉망이 됐다면서 책임지라고요. 연락해서 사과해도 받아줄 생각도 없었는데 저한테 따지고 드니 어이가 없었지요. 내가 뭔데 너네 집 책임을 져야 되냐고 물었더니 그날 사건 이후로 자기 형수님들도 뭐가 느낀 바가 있었는지 앞으로 집안 제사에는 불참 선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 때문에 집안 제사가 없어지게 생겼다고 빨리 와서 가족들 오해 풀어주고 사과하라길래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더 해줬네요. 결혼 상대도 아닌 여자가 집에 와서 말 한마디 했다고 없어질 제사고 집안의 여자들이 일 안 해주면 없어질 제사였으면 애초에 안 하는 게 맞지 않았냐고요. 지금이라도 조상님 덕을 보고 싶으면 남자들도 같이 나서서 제사 챙기게 하라고. 안 그러면 조상님 덕 보기도 전에 너네 형님들 전부 형수님들한테 이혼당해서 대도 잊지 못하게 될 거라고 한마디 해줬네요. 아니면 나한테 전화할 시간에 결혼 전에도 부르면 집에 찾아와서 제사 음식 해주는 여자 찾아 만나라고 말하고 앞으로 나한테 연락 한 번이라도 더 하거나 찾아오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연애하는 동안에는 성격적으로 잘 맞는 것도 있어서 없으면 못 살겠다까지는 아니지만 헤어지고 나면 많이 허전할 것 같았는데 막상 헤어지고 보니 별로 생각도 안 나고 제 인생에 아무런 지장이 없더라고요. 이 일을 계기로 제가 평생 결혼을 안 하거나 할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사가 남아있는 집에 며느리로 가게 되면 아직도 며느리 시켜서 조상님 호강시켜주는 그런 집구석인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